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네, 혹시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저는 여기 해양동물관 이제 동물 친구들의 사육과 건강 그리고 전체적인 수조 관리, 해양동물관을 총괄하고 있는 사육사 안주홍이라고 합니다. 해양동물관 사육사의 하루 일과 어떻게 하는지 지금부터 사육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동물 건강 상태 확인이랑 그 다음에 저는 이제 해양동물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수질 같은 거를 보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탁도가 나쁘지는 않네요.
Let's go!
이렇게 이끼가 끼거나 수질이 탁해가지고 이제 동물 상태가 안 보이거나 아니면 좀 뿌옇게 보이거나 그런 거를 기준으로 보는데 지금은 양호한 편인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서 건강 상태를 확인을 합니다. 이제 눈은 괜찮은지 <laughs> 보셨죠? 이렇게 장난을 많이 쳐요. 그러면 이 친구가 이제 행동이 이제 평소와는 좀 다른 행동을 하던가 불편한 행동을 하던가 아니면 외관적 상처가 있는가 이런 것들을 1차적으로 판단을 해서 건강 상태를 확인합니다.
음,
보시면 이 물이 콸콸콸콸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네.
네, 이게 새로운 물을 풀어놓은 게 아니라 저희 이제 광주우치동물원만의 강점, 해양동물관의 강점은 이 여과 시스템이 돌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소화도 잘 안 되는데. 그 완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옳지, 좋아요. 잘했어요. 밥 먹자. 지금 이렇게 하는 것은 행동 풍부화로서 이제 야생에서 있는 자연스럽고 건강한 행동을 최대한 표출시켜주기 위해서 행동 풍부화를 해주고 있습니다. 행동 풍부화는 이제 사회성 행동 풍부화, 그 다음에 인지 놀이 행동 풍부화, 먹이 행동 풍부화, 다양하게 있는데 지금 하는 행동 풍부화는 먹이 행동 풍부화와 놀이 행동 풍부화를 접목시켜서 이 친구들의 행동을 많이 표출시켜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얘네들이 여기에서 이제 잘 잡아먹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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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좀 잘하고 있어. 옳지, 옳지, 옳지. 어이구 잘하네.